영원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청년이었을 때 한 설교를 들었고 그 설교 가운데서 목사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역자로 부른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그 부름을 나름대로 깨닫게 하여 주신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부를 때는 우리가 이 영혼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주시고 그 다음에 영혼을 구하겠다와 같은 그와 같은 마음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신 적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또한 신학을 공부하면서도 이와 유사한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선교사를 부르시는데 선교사를 부르실 때 특정한 나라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주시고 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그와 같은 마음을 주신다라고 이와 같이 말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말, 물론 이것을 사역자에게만 하신 것은 아닙니다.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사역을 위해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던지 아니면 특정한 나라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그와 같은 마음을 주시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겁니다. 사역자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이와 같은 마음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동일하게 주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어제도 말씀을 전하였던 것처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감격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데 이렇게 열심을 더해야 되는 것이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이렇게 초점을 맞춰놔야 된다라고 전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사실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면서 복음을 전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새벽 설교를 통해서 거듭 말씀드린 것은 이 요한복음의 하나의 주제를 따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들었는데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변화하는 사역을 이렇게 보여주셨고 그런 다음에 모든 이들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셨고 어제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가르쳐 말씀을 드렸고 또한 복음을 믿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믿고 구원을 받았으면은 그러면 거기서 이제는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이제는 우리가 믿음의 자녀로서 복음을 또한 전하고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것을 원하고 계심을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사역을 감당해 나가셨던 것이었죠.
말씀의 시작을 보시면은 예수께서는 제자를 삼으시고 그 다음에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아졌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사실을 바리새인들이 알게 되었다는 것을 예수님 또한 아셨던 것이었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제자들과 함께 유다를 떠나서 다시금 갈릴리로 이렇게 가시게 되었다라고 말씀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신 이유 여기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갈릴리로 왜 가시게 되었는가? 우선 생각을 해보면은 갈릴리 지역이 예수님의 고향이었기 때문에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보시면은 우선 예수님께서 세례를 많이 베푼 것을 바리새인들이 알게 되었다라고 말씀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거기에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 그렇게 사이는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과 세례 요한의 사역, 바리새인들은 동일한 사역으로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이 했던 사역, 세례 요한은 바리새인들과 그다음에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하면서 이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먼저 선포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와 같은 비슷한 부류의 사람이 더 등장을 하게 되고 바리새인과 세례 요한과 동일하게 이렇게 계속 세례를 주는 그와 같은 사역을 하다 보니까는 바리새인들의 심기가 상당히 불편했던 것이었죠. 물론 그것 외에도 전반적으로 종교 지도자들 자신들의 영역에 침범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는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흔쾌히 받아들이지 못했던 겁니다. 더 이상 그들과 갈등을 빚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유다 땅에서 다시금 사마리아 북쪽으로 쭉 이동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 외에도 예수님께서 움직이시게 되었던 이유, 이 말씀을 보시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신 것이 요한보다 많아졌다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어느 순간부터 요한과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 좀 겹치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하였고, 그 다음에 세례 요한보다 그가 어찌 보면 그 지역에서 훨씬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 이렇게 3장 후반 부분에 보시면은 이미 이렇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언급한 바가 있어요. 세례 요한도 많은 제자들이 따랐고 세례 요한도 사역을 먼저 시작을 하였기 때문에 그를 따랐던 사람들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원래 고향이 그쪽 유다 지역이었기 때문에 그는 그 지역에서 사역을 하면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였는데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거기서 머무시고 사역을 하다 보니까는 그 사역지가 겹치게 되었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로 요한을 찾아가 가지고 아, 예수님을 세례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역지가 겹쳐가지고 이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원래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세례 요한은 이것을 문제 삼지 않았어요. 세례 요한은 이러한 모든 것 상황을 바라보면서 그는 흥해야 되고 자기는 쇠약해져야 된다고 하면서 자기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알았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께서 그렇게 집중을 받는 것을 더 원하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같은 지역에서 굳이 이렇게 하면서 내가 여기서 세례 요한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 여기 남아있을 필요 없이 나는 내 고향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서 이렇게 이동을 했다라고 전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있어서는 복음 전하여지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었어요. 누가 전하는 거 상관없습니다. 보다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이 전하기를 원하셨던 것이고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신다고 하더라도 이 절이 참 흥미로운 구절인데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례를 제자 삼고 세례를 베푸셨다고 말씀이 나와 있고 요한보다 세례를 많이 베풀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친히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말씀에도 나왔듯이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한 겁니다. 하나님을 믿게 하고 세례를 베푸는 것, 물론 세례 정말로 중요한 의식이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은 누가 하기보다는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친히 베푸시기보다 내 제자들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세례를 베풀고 있으니까는 너희들이 제자를 통해서 세례를 받아라. 굳이 내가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 사역 같이 동참하자라는 차원에서 이 제자들에게 세례를 베푸도록 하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복음 전하는 거, 물론 동백 예수마을교회가 그와 같은 일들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혼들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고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돼 나간다라고 하면은 복음을 믿는 모든 자녀들이 전하면 되는 것이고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모든 교회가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이룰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 사역에 동참해야 되는 것이고 질투하고 부러워하고 할 것이 아니라 격려해주고 칭찬해야 될 사항이라는 것을 전해드릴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유다를 떠나서 이렇게 갈릴리 지역으로 가실 때 어떤 길을 택했는가 하라고 하면은 말씀해 보시면은 그는 사마리아를 통과하였다라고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잘 교류하지 않아요. 이방인들과 같은 식탁에 앉지도 않고 그들의 집에 들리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이방인들보다 더 싫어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라고 하면은 다름 아닌 사마리아인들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 사마리아인들 원래는 유대인들이었는데 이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그런 다음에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흩어져 살다 보니까는 이들이 유대인과 결혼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가정을 꾸리다 보니까는 이와 같은 사람들 유다에서 살지 않고 이 사마리아 지역에서 모여서 살기 시작했던 겁니다. 어찌 보면은 이제 혼혈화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 유대인들은 이들을 너무나도 싫어하다 보니까는 이 사마리아 땅 들리지도 않습니다. 갈릴리 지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로 살았던 지역이고 유다 지역은 이렇게 살았던 지역인데 그 중간에 사마리아가 있다 보니까는 이들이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 어떤 길을 택했느냐, 요단강 동쪽으로 해서 멀리 돌아가든지 아니면은 서쪽으로 해가지고 이 해안도로까지 가면서 이렇게 사마리아 지역을 멀리 돌아가곤 하였습니다. 정말로 바쁘지 않는 이상은 갈릴리를 이렇게 관통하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갈릴리 지역을 통과하게 되었던 겁니다. 왜 이 지역을 통과하게 되었을까? 우리가 이미 말씀을 통해서 알다시피 거기서 구원할 영혼이 있었기 때문에 한편으로서는 유대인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그 길을 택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에 갔을 때 한 동네에 도달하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 그 동네에 도달했을 때 상당히 지쳐서 우물 옆에 이렇게 앉아 계셨습니다. 말씀해 보시면은 시간은 그때가 대략 6시쯤 되었다라고 전해주고 있는데, 이 성경에 말하는 6시는 오늘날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정오 낮 12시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은 시간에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는 이동하지 않습니다. 워낙 햇빛이 뜨겁다 보니까는 이 낮 12시부터 2시까지는 사람들이 집에서 쉼을 취하고 가급적이면 외부적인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이동을 하다 보니까는 낮 시간에도 이거 가리지 않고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어려운 시간, 더운 시간에 이동을 하다 보니 예수님께서도 지쳐가지고 이렇게 우물가에 앉아 계셨던 겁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완전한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은 그는 또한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다 보니까는 예수님 역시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고 우리의 부족한 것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 보시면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무엇을 필요한가를 예수님께서는 가장 잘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는 인간의 연약함도 알고 인간의 갈증도 알고 인간의 필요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던 분입니다. 이와 같은 인간의 필요를 아시겠기 때문에 여기서는 공감하지 못하고 위로하지 못하고 동떨어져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들을 무엇인가를 알고 이것을 또한 채워주시는 방법조차도 아시는 분이심을 이렇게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목이 마르시다 보니까는 마침 거기에서 물을 뜨러 오는 한 사마리아 여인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 나에게도 물 좀 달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와 같은 요구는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조금 일반적인 요구는 아닙니다. 왜냐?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 교류를 하지 않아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밖에서 공공연한 장소에서 남자가 여자에게 말을 거는 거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심지어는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좀 정말로 보수적인 랍비든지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 자기 아내조차도 길거리에서 이렇게 말을 붙이지 않을 정도로 남과 여를 이렇게 구분하는 그와 같은 사회인데, 여기서 한 유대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은 고정관념과 그와 같은 잘못된 전통 개의치 않으시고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 좀 달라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부분도 참 흥미로운 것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피곤하시고 그렇게 힘드셨다라고 하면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그가 좀 나름 알아서 물을 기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냥 그 물을 떠 올리게 할 수도 있었던 것이고, 지금 뭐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거기에 있었던 그냥 뭐 샘을 솟아나게 할 수도 있으셨던 것을 충분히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어떠한 적도 자신의 육신의 필요를 위해서 전능하신 능력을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없어요. 사단으로부터 시험을 받았을 때 이 돌을 떡으로 변하라고 사단이 유혹을 했을 때 하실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주림을 위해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진 않으셨던 거예요. 또한 여기서 물을 자기가 샘을 솟게 할 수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하지 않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없으셔서 이와 같은 것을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셨던 분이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혼자의 능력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항상 주변 사람들과 그 모든 사역들을 감당해 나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이와 같이 행동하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이거 크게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우리들을 사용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 더욱더 탁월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가 없으면 하나님의 일이 안 된다, 그와 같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기를 원하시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여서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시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 여인에게 물 좀 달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 사마리아 여인 역시 마찬가지로 당신이 어찌하여서 나와 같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라고 이렇게 물으십니까? 라고 다시 묻습니다. 그녀 역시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상황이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이 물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만약 너가 내가 누구인가를 알면은 너는 하나님의 선물을 나로부터 요구할 것이다. 오히려 너가 나에게 물 좀 달라라고 이렇게 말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나에게 구할 것, 나로부터 이 생수를 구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 여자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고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지는 않았지만은 이 후반 부분에 보시면은 이 여자가 정확하게 누군가를 알고 있었고 이 여자에게 지금 내가 비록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하지만은 정작 여기서 생수를 달라고 해야 되는 사람은 내가 아니라 너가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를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여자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었고 너는 지금 가장 필요한 것 하나님의 선물 또는 내게 물을 달라고 할 것이다, 생수를 달라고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이렇게 생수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영어 표현으로서는 그 리빙 워터라고 살아있는 물을 달라고 이렇게 번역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은 이것이 원어에 좀 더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생수가 틀린 번역은 아닙니다. 그들이 믿고 있었던 생수, 그냥 솟아나오는 물, 흐르는 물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생수라고 말하면은 정확한 표현이라고 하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여기선 단순하게 물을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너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물, 너에게 더 이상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이와 같은 물을 내가 너에게 공급해 줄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이라는 접촉점을 찾아가지고 그녀에게 말했던 것, 내가 먼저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하지만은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물은 생명의 물, 살아있는 물을 줄 수가 있다. 너의 삶에 있어서 더 이상 갈증을 주지 않는 물을 내가 줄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제시를 하였던 겁니다. 물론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바를 깨닫지 못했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여전히 생수라고 말하면 흐르는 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당신이 도대체 그릇도 없는데 물을 기를 만한 그런 능력도 없는데 어떻게 나에게 살아있는 물, 생수를 줄 수가 있느냐라고 다시금 이렇게 묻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확실하게 말씀해 주신 것, 그냥 우리가 마시는 물이 아니다. 그 물은 네가 아무리 마셔봤자 갈증이 나는 것이고 그 물로 인해서 너의 피로를 채울 수가 없는데 나는 이렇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제공해 줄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나의 영혼의 피로, 나의 삶의 피로를 채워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어떻게 접근하신 거죠? 이 여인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죄하는 거 전혀 없었어요. 나중에 말씀을 보신다고 하더라도 그녀에 대한 정죄 없습니다. 그보다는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접근했던 것, 너의 필요가 무엇인 줄 내가 안다. 지금 너는 너의 인생에 있어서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 결혼을 하고 어찌 보면은 그렇게 바른 생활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로 너의 필요를 채울 수가 없다. 그 갈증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이 생수밖에 없다. 영원한 생명밖에 없고 너의 삶을 채워주는 것 복음밖에 없음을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복음을 전할 때 가장 쉽게 범하는 이유, 당신은 죄인입니다. 죄 용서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사니까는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집니다. 물론 이런 접근도 필요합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고 회개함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것이고 그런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죄에 대한 인식을 할 수 있도록 가르친 것 정말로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그와 같은 복음이 들어가기 이전에 우리가 상대방에게 접근할 때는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것, 그들의 삶의 필요가 무엇인가를 바르게 파악하고 복음이 그들이 필요한 것인 것을 깨닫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이란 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임을 전할 필요가 있음을 다시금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살아가는 가운데 누구나 연약함은 있고 살아가는 가운데 누구나 체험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체험을 세상 것들로부터 많이 구하고 많이 방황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을 채워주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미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자 진리이자 복음, 나의 영혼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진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가? 기독교에서 참 생명을 전하면은 그 참 생명으로 인해서 사람의 마음이 열릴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런 가운데 우리가 기독교가 영원한 생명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진리라는 것을 또한 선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한 영혼을 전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사마리아에 들리게 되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여인에게 접근을 했던 겁니다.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고, 무엇보다도 그 어떤 선입견과 그 어떤 나의 개인적인 감정을 또한 내려놓는 것이다라고 전해드릴 수가 있어요. 만약 예수님께서 유대 전통을 따랐다라고 하면은 사마리아 지역 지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 말씀을 또한 보시면은 왜 제자들은 이 자리에 없었느냐? 말씀해 보시면 제자들을 동네에 보내가지고 그들에게 음식을 구해오라라고 보냈던 겁니다. 이와 같은 심부름 한 사람에게 시킬 수도 있었어요. 12 제자들이 있었는데, 야, 그냥 베드로 너가 가서 음식 좀 사와. 한 사람만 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12명을 다 보내버렸어요. 그만큼 이 여인과 만남을 제공하기 위해서, 더 이상 방해받지 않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한 그들에게 너희들이 지금까지 소중하게 여겼던 그와 같은 유대의 전통, 이것이 얼만큼 잘못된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모든 자리와 시간과 장소를 만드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끝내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셨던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때로는 선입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관계가 서먹해질 수가 있다. 아니면 세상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복음을 듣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전하기 싫다. 아니면 때로는 이 이웃이 나에게 워낙 큰 해를 끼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사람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아야겠다. 아니면 이와 같은 죄인은 너무나도 세상의 쾌락에 빠져있기 때문에 복음을 듣기를 원치 않겠다. 이와 같이 내가 선입견을 갖고 복음을 전하지 않을 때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사마리아 여인이든지 죄악에 물든 사람이든지 아니면은 나와 원수의 관계를 맺고 있던 나라든 족속이든 민족이든 그것을 개의치 말고 너희들이 참 하나님의 백성이면은 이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그들이 죽어가는 가운데 생명의 수를, 생수를 제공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믿음의 자녀로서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먼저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백성으로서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시고 아직까지 구원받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으면은 그 영혼들에 대한 정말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